분당, 판교, 강남이 가까운 경기권으로 신축빌라를 찾으시나요? 분당 율동공원 경계에 위치한 광주 신현리에 신규 오픈한 신축빌라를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담주택의 김지현팀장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개동 여덟 세대로 기준층과 사 층은 복층 구조이며 지상형 주차 공간은 백 퍼센트입니다. 전용 면적은 약 열아홉 평이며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실사용 면적은 삼십일 평을 사용하실 수 있는 넓은 집입니다. 버스 정류장 일 분 거리로 서현역, 오리역 방면 노선이 있으며 초등학교, 중학교는 삼 점 사 킬로미터 안에 있어 버스는 십오 분, 자차 육 분 정도로 통학시간을 잡으면 되십니다. 신현리는 분당과 붙어있고 예쁜 고급 빌라가 있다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출퇴근 시 러시아워 때는 교통 체증이 있다는 것도 인지를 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현리로 꾸준히 이주를 하는 곳이란 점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분당권인 신현리도 괜찮다는 분들과 출퇴근 시간이 탄력적이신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오늘의 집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